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티비입니다. 오늘은 부부 기준 실버타운 랭킹, 부부가 실버타운에 입소할 경우에 보증금과 생활비를 얼마나 내는지 실버타운 순위를 매겨보았습니다. 실버타운 순위 매기기가 쉽지 않고요. 욕먹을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공빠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실버타운을 선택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돈이라서 어느 정도 비용을 내야지 들어갈 수 있는지 참고로 보시도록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객관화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순위 매기기가 어렵습니다. 지역이 다르고 면적이 다르고 서비스가 다릅니다. 의무식이 달라서 여기에 따라서 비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조금이라도 더 객관화시키기 위해서 월 구십 식으로 식사를 통일해서 환산한 다음에 순위를 매겨보았습니다. 그걸 기준으로 한 다음 의무식만 낼 경우에 생활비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순위를 매겨보았습니다. 지금 제가 정리한 내용들은 각 타운 중에서 가장 많이 있는 숙소를 기준으로 금액을 찾아본 것입니다. 공빠가 실버타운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세대수가 좀 많은 곳이 안전합니다. 부도 위험도 적고 여러 명이서 비용을 분담하기 때문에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업체가 관리해야 건강 식사도 할 수 있고 사우나 등 시설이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제대로 진행이 됩니다. 신분이나 지역, 소득에서 제한이 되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입주 자격 제한이 없는 것을 기준으로 찾아보고 있습니다. 부부 경우에는 방 하나, 거실 하나 구조가 많았고요. 제가 견학을 가보니 짐을 줄일 경우에 살만했습니다. 부부가 함께 입주하는 경우에 싱글 숙소로 정해진 곳은 입주를 할 수 없는 실버타운이 여러 곳 있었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있는 평형을 기준으로 순위를 정했고요. 가장 많이 있는 것이 저희가 들어갈 확률이 높은 곳입니다. 실버타운에 내는 돈은 크게 보증금과 월 생활비가 있습니다. 보증금은 전세 보증금이나 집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생활비는 식비와 관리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월 생활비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은 식사고요. 식사는 의무식이 있습니다. 어떤 실버타운의 경우는 내가 먹든 안 먹든 구십 식이든 육십 식이든 그 비용을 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시설 유지비가 월 생활비에 포함이 됩니다. 수영장이나 사우나, 피트니스 이런 여러 가지 시설을 유지하려면 비용이 들겠죠. 그리고 그걸 유지하고 프로그램을 관리하고 식사 준비하고 이런 직원들의 인건비가 여기에 포함이 되고요. 화재 보험료 등 여러 가지 비용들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하고 있는 청소 비용도 포함이 됩니다.
추가로 지출해야 할 비용은 각 숙소의 상하수도비와 전기료, 급탕비가 있고요. 인터넷 비용이나 케이블 티비 사용료, 전화요금은 각자 추가로 내셔야 합니다. 일부 실버타운의 경우는 난방비를 따로 세대별로 청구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곳들은 시설 이용료를 따로 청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전체 생활비는 줄어들겠죠. 이용하는 사람들만 시설 이용료를 내도록 하는 실버타운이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시설 이용료를 각자가 추가로 내야 합니다. 식비 비중이 가장 큰데 그 중에 구십 식을 하는 곳은 하이원빌리지, 유당마을, 삼성 노블카운티와 시외에 있는 여러 곳들은 구십 식 하루 세 끼를 의무식으로 하고 있고요. 하루 두 끼인 육십 식을 의무식으로 하는 경우는 더시그넘하우스, 청심빌리지, 서울시니어스 타워들이 육십 식을 의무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식을 하는 곳은 노블레스타워, 흰돌실버타운, 마리스텔라, 삼십 식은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가 하고 있고요. 더클래식 오백은 이십 식이 의무식입니다. 먼저 보증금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보증금은 일 위가 더클래식 오백 구억 원이고요. 이 위는 노블레스타워 사억 구천, 삼 위는 더시그넘하우스 사억 칠천입니다. 사 위는 하이원빌리지 사억 칠천, 오 위는 삼성 노블카운티 사억 육천이고요. 육 위는 서울시니어스 강남타워 사억 오천입니다. 칠 위는 서울시니어스 가양타워 사억 원이고요. 팔 위는 서울시니어스 서울타워 삼억 구천, 구 위는 서울시니어스 강서타워 삼억 구천입니다. 노블레스타워와 하이원빌리지, 서울시니어스 강남타워, 서울시니어스 가양타워는 보증금 대비 생활비가 낮은 편에 속합니다. 서울 지역은 대략 보증금이 비슷비슷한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높은 쪽에서 비슷비슷한 거죠. 삼성 노블카운티는 생활비는 아주 비싼데 상대적으로 보증금은 순위에서 좀 내려와 있는 편이죠. 십 위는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 삼억 삼천이고요. 십일 위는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 이억 칠천칠백만 원, 십이 위는 수원유당마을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인천 마리스텔라 이억 오천이고요. 십사 위는 부산 흰돌실버타운 일억 오천, 십오 위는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 일억 삼천입니다. 십육 위는 김천 월명 성모집 칠천만 원이고요. 십칠 위는 가평 청심빌리지 육천만 원, 십팔 위는 남양 수동시니어타운 오천만 원입니다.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와 수원 유당마을, 가평 청심빌리지는 생활비와 비교해서 보증금이 낮은 편에 속합니다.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는 생활비는 십육 위인데 보증금이 십일 위입니다. 그 이유는 이게 새로 분양하고 있기 때문에 새 것이고요. 생활비가 상대적으로 너무 저렴해서 순위가 이렇게 된 것입니다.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는 거의 마지막 분양형 실버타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 생활비 구십 식 환산해서 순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는 더클래식 오백, 구십 식으로 했을 경우에 오백육십칠만 원입니다. 이 위는 삼성 노블카운티 오백십삼만 원, 삼 위는 더시그넘하우스 삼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일, 이 위와 많이 차이나죠. 사 위는 수원 유당마을 삼백칠만 원, 오 위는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 이백구십육만 원, 육 위는 노블레스타워 이백구십사만 원, 칠 위는 서울시니어스 강서타워 이백팔십오만 원, 팔 위는 서울시니어스 서울타워 이백칠십삼만 원, 구 위는 서울시니어스 강남타워 이백육십사만 원입니다. 삼성 노블카운티와 수원 유당마을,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는 서울 이외의 지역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활비 순위가 높습니다. 이것은 그만큼 시설도 좋고 서비스가 많다는 것이죠. 십 위는 하이원빌리지 이백오십삼만 원, 십일 위는 가평 청심빌리지 이백사십팔만 원, 십이 위는 인천 마리스텔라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인 구십 식 환산 기준으로 생활비를 보고 있습니다. 십삼 위는 서울시니어스 가양타워 이백이십삼만 원, 십사 위는 부산 흰돌실버타운 백구십오만 원, 십오 위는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 백육십만 원, 십육 위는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 백오십육만 원, 십칠 위는 김천 월명성모집 백사십만 원, 십팔 위는 남양 수동시니어타운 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인 부부 기준 생활비입니다. 하이원 빌리지와 서울시니어스 가양타워는 서울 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 위 밖으로 내려왔죠. 이것은 생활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구십 식으로 환산하지 않고 실버타운에 의무적으로 내야 하는 생활비 기준으로 순위를 보겠습니다. 삼성 노블카운티 구십 식으로 오백십삼만 원이고요. 일 위가 됐고요. 이 위는 더클래식 오백 이십 식 의무식에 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삼 위는 수원 유당마을 구십 식 기준 삼백칠만 원이고요. 사 위는 서울시니어스 서울타워 구십 식으로 이백칠십삼만 원입니다. 오 위는 더 시그넘하우스 육십 식에 이백칠십만 원이고요. 육 위는 하이원빌리지 구십 식에 이백오십삼만 원입니다. 칠 위는 육십 식에 이백사십팔만 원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고요. 팔 위는 서울시니어스 강서타워 육십 식에 이백사십사만 원, 구 위는 노블레스타워 사십오 식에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의무식 차이로 순위가 바뀌었고요. 삼성 노블카운티와 더클래식 오백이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니어스 서울타워와 하이원빌리지는 구십식이 의무식이라서 순위가 올라온 것입니다. 이 인 부부 기준 월 생활비 의무지출 순위입니다. 십 위는 서울시니어스 강남타워 육십식에 이백이십이만 원이고요. 십일 위는 육십식에 이백육만 원 가평 청심빌리지, 십이 위는 사십오식에 백칠십팔만 원 인천 마리스텔라입니다. 십삼 위는 서울시니어스 가양타워 백칠십칠만 원 육십식이고요. 십사 위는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 구십식에 백육십만 원, 십오 위는 김천 월명 성모집 구십식에 백사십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부산 흰돌 실버타운 사십오식에 백삼십오만 원, 십칠 위는 남양주 수동 시니어타운 구십식에 백이십만 원이고요. 십팔 위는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 삼십식에 칠십이만 원입니다. 부부 기준 실버타운 랭킹에서 부분별로 몇 가지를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증금의 경우에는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나 유당마을, 청심빌리지가 상대적으로 생활비 대비 보증금이 저렴한 편입니다. 서울 안에서는 하이원빌리지와 가양타워가 가성비가 있는 곳이고요. 서울 이외의 지역 중에 노블카운티, 유당마을, 서울시니어스 분당타워는 생활비가 높은 편입니다. 그만큼 서비스도 좋고 시설도 좋다는 뜻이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당연한 이야기지만 서울 쪽의 보증금이 비쌉니다. 서울의 땅값이 비싼 만큼 보증금도 비쌉니다. 두 번째, 많고 좋은 서비스를 할수록 비용이 올라갑니다. 세 번째, 부부의 경제력에 맞춰서 실버타운을 선택하셔야 되죠. 이상으로 공빠티비에서 부부 기준으로 실버타운에 들어갔을 경우에 보증금은 얼마나 되고 월 생활비는 얼마나 되는지 순위를 매겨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실버타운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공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드립니다. 공빠티비 시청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